네, 맞습니다.
그 이야기를 잠깐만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왜냐하면 제가 볼 때 원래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인민군 창건 90돌인데다가 자기 지금 집권 10년에서 우상화하고 해서 원래 지금 한껏 부풀어 있단 말이죠.
그렇죠.
부풀어 있어서 무슨 짓을 할지 모르는 한 해고 어떻게 보면 윤석열 정부도 뭔가 준비 안 된 것 같기 때문에 더더욱 도발이 엄청나게 이루어질 것 같은데 그 토대를 만들어준 게 이제 문재인 정권인데 문재인 정권은 어쨌든 김정은의 간을 엄청 키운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왜 그렇게 해준 겁니까?
예. 문재인이는 간첩이에요.
<laughs> 예, 엄청난 예, 말씀이네요.
간첩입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도 광화문 집회에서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음, 음, 예,
신영복이는 북한의 간첩 중에 간첩이에요.
음,
그래서 북한의 정보기관에서 관리하는 남조선 혁명사적관이라고 있어요.
음, 음, 예,
여기는 그 누구도 못 들어갑니다. 정보기관에서 고위급만 들어가요.
예,
거기에 들어가면요, 신영복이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나?
예, 예,
김일성 동지께 끝없이 충직한 남조선 혁명의 전위투사 신영복 동지 이렇게 딱 있다고.
예, 예,
그 옆에는 또 김정태가 있고 하고 그 초상화가 있어요.
예.
그 밑에 그렇게 썼단 말이에요.
야, 그 통일혁명당 사람들이죠.
근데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가장 존경하는 사상가라고 미국의 그 펜스 부대통령 왔고 일본의 아베 총리가 왔을 때 평창 올림픽 때 그 국제체육 무대에서 공식적으로 발언하지 않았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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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엄중한 건 뭔가 거기에 김여정이가 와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그 김여정이 들으라고 한 소리단 말이에요.
음,
응? 그러니까 간첩인 거죠, 무조건. 그 사람 간첩이다고. 응?
예,
이 남조선 혁명의 가장 전위투사인 신영복을 가장 존경하는 사상가라고 말하는 사람이 간첩 아니요.
음, 음, 예,
그럼 100번 간첩이죠. 네?
예.
전 그렇게 규정합니다. 예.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다 이런 발언을 우리 이제 고영주 변호사께서 하셨는데 그것도 무죄를 받았어요.
고영주 변호사가 했죠. 예. 예, 예.
그럴 수 있는 건 표현의 자유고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나의 어떤 나만의 근거가 있으니까 이제 지금 아주 중요한 근거를 여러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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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거 이제 근거라기 그 어떤 논리의 토대를요. 사실 진짜 궁금한데 우리가 나중에 통일되면 물론 적화 통일이 되면 그건 뭐 못 보겠지만 예, 남쪽에서 활동하는 간첩의 명단이 다 입수가 될 수 있습니까?
못 보겠지만.
그 급작스러운 북한의 붕괴가 돼가지고 언제 문서 처리를 못할 경우에는 있지만 그렇지 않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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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북한이 붕괴될 때는 북한 나름으로의 문서를 소각해 치울 수 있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죠.
음, 음. 그럼 문서 소각 시간을 주지 말고 북한 정권이 무너져야 그 실태를 알 수가 있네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무너진다는 거는 김정은이 묘 하나 따면 돼요.
예, 예,
그러면 그 누구도 소각하거나 굴지 않지요.
예,
예, 이제처럼 그런 토대에서 지금 김정은이가 저 정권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북한식으로 말하면 양심에서 우러나오는 충성심이 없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을 수 없지요.
음, 음.